안녕하세요. 바느질쟁이 아줌마 예쁜곰팅입니다. 오늘은요, 단면 수세미를 만들어 봤습니다. 단면 수세미 이름은 카모마일 단면 수세미고요. 카모마일은 국화꽃 중에 하나죠. 그래서 가운데 작은 국화꽃을 하나 장식으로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테두리 부분에 다른 색상을 넣어서 만들어 봤는데요. 이 단면 수세미는 수세미실을 두 줄을 잡아서 만드시면 됩니다. 가운데 부분에 카모마일 있는 이 국화꽃만 한 줄로 뜨면 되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두 줄을 잡아서 뜨시면 되는데요. 두 줄을 잡으실 때는 이 수세미실 가운데서 하나 뽑으시고 가장자리에서 하나 뽑아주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같은 계열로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잡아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단면 수세미는 만드는 방법도 쉽고요. 금방 만들 수가 있는 장점이 많은 그런 수세미가 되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카모마일 단면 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육 호 바늘을 사용해서 만들어 봤고요. 크기는 가로와 세로가 각각 십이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두께감도 있으면서 사용하시기 아주 편한 형태의 단면 수세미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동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카모마일 단면 수세미 만드는 방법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꽃의 중심을 먼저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노란 색깔의 실을 하나 갖고 오시고요. 시작하실 때 매직링 사용하실 분들은 매직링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시작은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저는 매듭을 하나 지어서 여기에 사슬을 하나 주고요. 이 사슬에다가 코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꽃의 중심은 짧은뜨기로 중심이 들어갈 거고요. 우선 사슬을 하나 주시면은 짧은뜨기 기둥코가 하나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를 넣어주시고 이 첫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요. 여기에 짧은뜨기를 떠주시는데요. 처음에 만드는 짧은뜨기의 개수는 전부 여덟 개가 있어야 됩니다. 우선 이렇게 하면 두 개째 짧은뜨기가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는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번째 짧은뜨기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꽃 중심은 짧은뜨기 여덟 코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마무리 하셔야 되는데, 마무리 하실 때 보시면 여기 기둥코가 올라갔던 사슬이 이렇게 옆으로 쓰러져 있고요. 그 위에 보시면 코가 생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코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여기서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셔서 이제 꽃의 중심에 두 번째 단이 들어가는데요. 두 번째 단에서도 짧은뜨기로 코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처음에는 기둥코로 사슬을 하나 주시면 돼요. 그리고 짧은뜨기랑 짧은뜨기 사이에 사슬을 또 하나 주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사슬 두 개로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다음에 나와 있는 코에 바늘을 넣으시면서 바로 짧은뜨기를 또 넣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가 우선 두 개가 나왔고요. 그리고 사이에 사슬 하나 주시고 세 번째 짧은뜨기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옆에 자리로 가시면서 짧은뜨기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는 하나씩만 넣어주시는데 그 사이엔 사슬 하나씩 주시면서 사이를 살짝씩 벌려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단의 짧은뜨기의 개수도 전부 여덟 개가 나와야 되고요. 사이에 사슬 하나씩 주시면서 마지막 자리까지 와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있는 자리까지 짧은뜨기가 들어갔고요. 이게 지금 일곱 번째 짧은뜨기입니다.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주시고 그 다음에 보시면 짧은뜨기가 기둥코로 올라갔던 자리 위에 코에 바늘을 넣으셔서 여기서 그대로 또 빼뜨기 해주시고 한 번 더 빼뜨기 하시고요. 이제는 이 실은 잘라주시면 됩니다. 꽃의 중심은 두 단으로 이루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보시면 이 나와 있는 자투리 실은 미리 좀 잘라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심이 만들어지면은요, 꽃잎사귀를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꽃잎사귀는 흰색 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흰색 실을 하나 갖고 오셔서 이 카모마일 꽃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요, 흰색 실을 하나 갖고 왔고요. 꽃잎은 팝콘뜨기를 해서 만들 겁니다. 팝콘뜨기를 하는데요. 위치는 어디서 시작하시냐면 짧은뜨기하고 사슬이 하나씩 들어가면 요렇게 구멍이 하나씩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흰색 실을 그대로 끌고 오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한길긴뜨기 기둥코로 사슬을 세 개를 주세요. 자, 한길긴뜨기가 이렇게 하나 올라가고요. 이 잎사귀는 팝콘으로 만드는데요. 한길긴뜨기 다섯 코를 가지고 팝콘을 만들 겁니다. 우선 기둥코가 하나 올라가고요. 지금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를 네 개를 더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고요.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마지막 다섯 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자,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앞에 있는 고리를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자, 팝콘을 만들어 주시는데 처음에 보는, 처음에 만들어 놨던 기둥코에서 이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요. 이렇게 바늘을 끼워 주시고 그 다음에 길게 빼놨던 앞에 고리를 다시 바늘 쪽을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는 뒤에서 실을 이렇게 잡아다니시면 고리가 작아집니다. 그럼 앞에 고리를 바늘 코에 걸어서 뒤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쏙 빼주시면은 팝콘 모양으로 코가 바뀌게 돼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잎사귀처럼 된 애로 바뀌고요. 팝콘을 뜨고 나시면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이 필요한데요. 여기선 사슬 세 개로 줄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둘, 셋. 자, 이렇게 해서 줄 만들어 주시고 다시 실을 감아서 옆에 자리로 가시면서 꽃잎을 넣어 주시는데요. 옆에 자리로 가셔서 요 구멍이 있는데요. 여기에 바늘을 넣으시면서 여기도 한길긴뜨기 다섯 코를 한 자리에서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네 번째 한길긴뜨기도 뜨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한길긴뜨기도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자리에서 다섯 개의 한길긴뜨기를 떠주시고 고리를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은 제일 처음에 나와 있던 한길긴뜨기 위에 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코에 바늘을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고리 쪽으로 바늘을 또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뒤에 손가락에 걸려있는 실을 이렇게 잡아다니시면은 바늘의 고리가 작아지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고리를 걸어서 뒤쪽으로 빼주세요. 그러면 팝콘 뜨기가 또 하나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팝콘을 뜨고 나시면은 사슬 세 개로 또 사이를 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팝콘알을 만들어 주시는데요. 팝콘은 전부 여덟 개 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을 감고 다음 코 자리죠. 여기 구멍이 이렇게 나 있는 자리에 다섯 개 한길긴뜨기를 뜨시면서 팝콘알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세 개고요. 그 다음에 네 개, 마지막 다섯 번째 한길긴뜨기까지 넣어주시고 고리 빼시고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에 바늘을 끼우시고요. 고리 쪽으로 끼워서 이 고리를 작게 만드신 다음에 이 고리가 뒤쪽으로 통과가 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선 팝콘알 여덟 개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개의 팝콘알을 만들었고요. 마지막 팝콘 위에서 사슬 세 개짜리 줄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마무리 하셔야 되는데 마무리는 제일 처음에 만들어 놨던 팝콘에서요. 요 머리 위에 바늘을 이렇게 끼우시고 여기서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빼뜨기 하셔서 이제는 이 실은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식으로 들어가는 카모마일 꽃을 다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이 자투리 실들이 있는데요. 이 자투리 실들도 미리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선은 뒤에도 이제 정리를 해서 왔고요. 장식에 들어가는 꽃이 전부 다 끝이 났고요. 이제는 초록색 계열의 실을 갖고 오셔서 테두리를 넣어주셔야 되는데요. 실은 두 줄을 잡아서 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연두색 계열의 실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코들은 어디에 들어가야 되냐면 팝콘하고 팝콘 사이에 이렇게 줄들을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줄 중에 한 곳에 우선 먼저 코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줄 밑으로 바늘을 넣어서요. 이렇게 두 줄을 잡아, 어, 이 두 줄의 실을 끌고 오셔서 한길긴뜨기 기둥코를 이 자리에서 올려주세요. 자, 기둥코는 사슬 세 개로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한 자리에서는 기둥코를 포함해서 한길긴뜨기가 세 개가 나와야 됩니다. 실을 감아서 지금 이 줄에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은 한길긴뜨기는 두 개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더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우선은 한 자리에서 한길긴뜨기가 세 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세 개짜리 한길긴뜨기를 뜨고 나시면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도 하나 주세요. 그 사이를 좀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실을 감고 옆에 자리로 가셔서 코드를 떠주시는데요. 얘는 지금 사각형 모양으로 나오는 중이라 지금 한쪽에서 한길긴뜨기 세 개짜리 세트가 나오면 그 다음 자리는 모서리가 됩니다. 여기에 우선 한길긴뜨기 세 개를 먼저 떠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그대로 또 넣어서 둘, 그 다음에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떠주시고 여기는 모서리를 만들 자리거든요. 모서리는 꺾이는 사슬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자리에 사슬 두 개를 주세요. 이렇게 두 개로 좀 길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는 다시 실을 감고요. 지금 이 코가 들어가고 있는 자리에 세 코짜리 세트를 하나 더 만들어 주세요. 한길긴뜨기 세 개짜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그리고 세 번째 한길긴뜨기도 떠주시면 돼요. 자, 세 코짜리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은 이 한 자리에서 코가 많이 들어가면서 여기가 이제 모서리로 바뀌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엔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을 또 하나 주시면 돼요. 사이를 벌려놓고 실을 감아서 옆으로 가시는데요. 옆에 보시면 팝콘하고 팝콘 사이 줄이 있고요. 여기에는 다시 한길긴뜨기 세 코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한 자리에서 이렇게 세 코짜리 한길긴뜨기 세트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다시 사슬을 하나 주세요. 자, 그럼 여기는 옆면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자리로 가시면 여기는 모서리가 됩니다. 그래서 모서리는 한길긴뜨기 세 개짜리 세트 두 개 나와야 되고요. 실을 감아서 이 자리에 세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자, 우선 한길긴뜨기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떠주시고요. 그리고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두 개를 주시면서 이 모서리 부분을 꺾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감아서 지금 이 자리에 다시 세 코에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한길긴뜨기가 세 개짜리가 또 나왔죠. 그러면 요렇게 모서리 부분처럼 꺾이게 되고요. 그 다음엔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하나 주시면서 사이를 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옆으로 돌리셔서 옆에 팝콘 자리는 한길긴뜨기 세 개짜리 세트 하나만 떠주시면 옆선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은 한길긴뜨기 하나짜리 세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모서리 부분을 또 만들어 주시고 하나 모서리 이런 식으로 해서요. 이 마지막에 있는 줄까지 코드를 전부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에 있는 자리에 모서리 부분까지 코들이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 이 모서리는 한길긴뜨기 총 여섯 코가 있었고요. 사이엔 사슬 두 개로 사이를 벌려놨어요. 마지막으로 한길긴뜨기 끝에 사슬을 하나 주시면서 사이를 벌려주시고요. 마무리 하셔야 됩니다. 이제 마무리 하실 때는 기둥코를 찾으셔서 기둥코 위에 있는 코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여기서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빼뜨기 하셔서 이 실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세 번째 단이 나왔고요. 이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카모마일 꽃 주변에 초록색 계열로 테두리 단을 한 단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자투리 실들이 있는데요. 이 자투리 실은 미리 잘라주셔도 되고 아니면 나중에 한꺼번에 정리를 해주셔도 됩니다. 자, 저는 미리 실을 좀 잘라놨고요. 이제는 이 포인트가 되는 색상의 실을 하나 갖고 오세요. 그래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인트가 되는 색상의 실로요. 저는 연한 보라 색깔 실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두 줄을 잡아서 뜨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 단 뜨실 때는요. 다섯 번째 단 뜨실 때는요. 어디서 시작하셔야 되냐면 이 모서리 중에 한 곳에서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 모서리의 꺾어진 부분에 보시면 사이가 있는데요. 이 사이 쪽으로 바늘을 넣으셔서 이 자리에서 실을 끌고 오시면서 한길긴뜨기 기둥코로 사슬 세 개를 또 주세요. 자, 한길긴뜨기 기둥코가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실을 감아서 지금 이 자리에 두 개의 한길긴뜨기를 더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꼬랑지 실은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한길긴뜨기가 하나 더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하나를 더 넣어주세요. 그래서 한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세 코를 만들어 주시고요. 세 개의 한길긴뜨기가 들어가고 나면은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을 또 하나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사슬 하나로 사이를 벌려 놓고요. 실을 감아서 옆에 보시면 이 세 코하고 세 코 사이가 벌어진 데가 있거든요. 요 고랑에 바늘을 넣으시면서 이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다시 세 개를 떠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자, 한길긴뜨기 세 코를 뜨고 나시면 무조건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하나 주시면 되고요. 지금 처음에도 세 코가 나왔고 다음에 고랑에서도 세 코가 나왔잖아요. 그대로 옆으로 가시면 세 코랑 세 코 사이가 더 벌어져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한길긴뜨기 세 개를 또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한 자리에서 한길긴뜨기 세 코를 넣어주시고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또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옆에는 모서리 부분이 나오거든요. 이 모서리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짜리 세트 두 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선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먼저 넣어주시고요. 둘, 셋. 세 개짜리 세트를 넣어주시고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두 개로 또 꺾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만드신 다음에 실을 감고 지금 이 자리에 한길긴뜨기 세 개를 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그리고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자, 그럼 이게 모서리가 하나 또 생겼죠. 이렇게 모서리가 생겼고요. 그리고 남은 사슬 하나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을 감아서 옆에 자리로 돌리셔서요. 세 코하고 세 코가 있던 사이 고랑에 다시 세 개짜리 한길긴뜨기 세트를 또 떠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세 개짜리 세트를 떠주시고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자리로 가시면서 여기에도 한길긴뜨기 세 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세 개짜리 세트가 이쪽 면에서 벌써 세 개나 나왔고요. 그리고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하나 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여기 모서리 부분이 있죠. 이 모서리 부분에도 세 개짜리로 한길긴뜨기 세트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두 번, 두 개째 나왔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지금 이 테두리단에서 한, 어, 한쪽에서 이렇게 기역자 모양으로 코들이 들어간 거고요. 이 상태로 이게 한 바퀴를 도는 게 아니고요. 바로 위로 올라가서 다음 단을 뜰 겁니다. 이 자리에서 기둥코가 올라갈 거고요. 이 자리에서 기둥코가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 기둥코 사슬을 이렇게 세 개를 주시면서 기둥코를 하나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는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도 하나 주세요.
그래서 처음에 사슬 네 개로 시작을 하시고 지금 뜨고 있는 편무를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뒤쪽으로 돌리셔서 그 다음에 코를 넣어주시는데 실을 감고요. 이 세 코하고 세 코 사이가 벌어진 자리가 있는데 여기에 다시 세 개짜리 한길긴뜨기 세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를 떠주시고 그 자리에 두 개의 한길긴뜨기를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자, 이러면 지금 요 사이에서도 세 코가 나오고요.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하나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이 세 코랑 세 코가 있죠. 여기도 세 코짜리 세트가 나옵니다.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옆에 자리에서도 하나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모서리죠. 모서리는 모서리 자리에 세트가 두 개 나오고요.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두 개를 주시면 돼요. 그래서 모서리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돌리셔서 반대 방향에도 요 사이마다 세 코씩을 뜨시면서 요 마지막 고랑까지 코드를 넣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에 자리까지 한길긴뜨기를 세 개씩을 떴고요. 그리고 세 개를 뜨고 나서 사슬도 하나 줬습니다. 이제 보시면 옆에가 마무리하는 자리가 나오는 거고요. 여기서 실을 감고 이 처음에 기둥코가 있던 자리에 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시는데요. 이 사이 고랑에 넣어주셔도 되고 몸통에 바늘을 넣어서 여기에 코를 걸어주셔도 됩니다. 우선 이 자리에서는 한길긴뜨기 하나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주시면 얘가 이제 옆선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엔 한번 이렇게 더 빼뜨기 하셔서 이제 이 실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포인트가 되는 색상의 실도 두 단만 뜨는데요. 두 단도 반쪽만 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만 만들어 주시면 이제 거의 다 끝이 난 거고요. 우리 흰색으로 이 테두리 단만 넣어주면 되는데요. 흰색 실은 이번에는 테두리는 두 줄을 잡아서 떠야 됩니다. 그래서 두 줄짜리 흰색 실 갖고 오시고, 여기 보시면 이 자투리 실들은 나중에 한꺼번에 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흰색 실을 또 갖고 왔어요. 이번에 흰색 실은 두 줄을 잡아서 갖고 왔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테두리단 한 단만 떠주시면 끝이 납니다. 마지막 테두리단 시작하실 땐 어디서 하시면 예쁘게 나오냐면은요, 이 초록 색깔 중에 모서리 부분이 있죠. 이 포인트 색깔이 없는 쪽 모서리에서 시작을 할 거고요. 여기에 여기도 이제 모서리라 모서리에 들어가는 코는 똑같이 들어갑니다. 우선 이 자리에서 흰색 실 끌고 오시면서 기둥코로 사슬 세 개를 먼저 주시면 한길긴뜨기 기둥코가 올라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더 넣어주세요. 한 자리에서 우선 세 코의 한길긴뜨기를 먼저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엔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자, 세 번째 한길긴뜨기까지 떠주시고, 그리고 나셔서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두 개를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실을 감아서 지금 이 모서리 부분에 세 코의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나를 떠주시고 그 자리에 두 개의 한길긴뜨기를 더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둘, 그 다음에 세 번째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모서리 부분에도 이렇게 여섯 코의 한길긴뜨기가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이가 벌어지는 사슬 하나 주세요. 그래서 사이 또 벌려주시고, 그리고 실을 감아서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 이 세 코랑 세 코가 있던 사이 고랑에 바늘을 넣어주시면서 여기에 한길긴뜨기 또 세 개를 떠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그리고 세 번째 한길긴뜨기입니다. 세 코에 한길긴뜨기 뜨고 사슬 하나로 사이 벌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셔야 되냐면 옆에 보시면 요 사이가 벌어진 자리가 있죠. 여기도 세 코를 떠주시고, 그 다음에 요 자리에서도 이 모서리 부분인데 여기서도 세 코의 한길긴뜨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선은요, 두 군데에 한길긴뜨기를 세 코씩을 넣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세 개, 한길긴뜨기 세 코씩 끝에 부분까지 왔죠. 이렇게 세 군데다 넣고요. 그 다음에 옆에를 보시면 여기는 모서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모서리 부분에는 한길긴뜨기 이렇게 기둥코가 올라갔던 자리인데요. 여기에 걸어서 한길긴뜨기를 세 개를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한길긴뜨기도 떠주시고 세 번째 한길긴뜨기까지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코의 한길긴뜨기를 뜨고 나시면 이 부분은 모서리 부분이 돼서요. 사슬 두 개로 모서리를 꺾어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실을 감아서 지금 그 자리에 세 코의 한길긴뜨기를 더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가 요렇게 모서리에선 총 여섯 코가 나오고요. 사이에는 사슬 두 개로 사이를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셔선 사슬 하나로 또 사이 벌려놓고요. 요렇게 옆으로 돌리시면 그 다음에 세 코씩 이렇게 사이가 벌어진, 세 코마다 사이가 벌어진 자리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다가 다 세 코씩 세트를 넣어주시고 모서리까지 오시면 모서리에서는 여섯 코의 한길긴뜨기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테두리를 쭉 다 넣으셔가지고 이 끝에요. 여기 보라 색깔로 떠 있는 이 자리에서도 모서리 부분이라 여섯 코에 한길긴뜨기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 떠주시면은 이 테두리는 전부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요, 요 끝에 자리까지 테두리를 전부 다 넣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이사이마다 세 코씩의 한길긴뜨기를 넣으면서 테두리를 전부 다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사슬 하나 줬습니다. 이제는 마무리 하셔야 되고요. 마무리는 기둥코 위에 있는 코에 바늘을 넣으셔서 여기서 그대로 빼뜨기를 하나 해주시고요. 이제 이 실은 잘라내시기 전에 고리를 만드실 분들은 고리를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고리는 이 모서리에다가 만들 겁니다. 그래서 옆에 코 쪽으로 바늘을 넣으셔서 여기서 한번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줄 쪽으로 한번 다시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시면서 자리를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꼬랑지 실은 이 모서리 쪽으로 왔고요. 여기에서 고리를 하나 만들고 실을 잘라낼 건데요. 고리 사슬은 원하는 길이만큼으로 사슬을 주시면 되고요. 저는 한 열여덟 개로 긴 줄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길게 사슬줄을 만들었고요. 지금 이 줄, 이 모서리 부분에요. 바늘 넣어서 여기서 빼뜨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시고요. 한 번 더 빼뜨기 하셔서 이제는 이 실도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단면 수세미는 전부 다 나왔습니다. 금방 뜰 수 있는 형태로 단면 수세미가 나왔고요. 지금 이 자투리 실은 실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 끝에서 나온 애는 돗바늘 갖고 오셔서 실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꼬리실을 이렇게 돗바늘에다가 연결을 했습니다. 얘는요, 지금 요 마무리가 되어 있는 매듭이 있던 자리에서 요 밑에 코들이 많은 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그래서 옆에 코로 내려가셔서 이 한길긴뜨기들 몸체로 요렇게 밑쪽으로 내려주세요. 꼬리실을 내려주시고 요렇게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코들이 많은 쪽으로 이 꼬리실은 숨겨주시면 됩니다. 자, 흰색 있는 쪽으로 들어가서요. 옆에 보시면 이 초록 색깔 이 연두색이 있던 자리가 있는데요. 그 옆에 요 사이로도 바늘을 끼우시고 이 사이사이로 꼬랑지 실은 숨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바늘 끼워서 자, 이 안쪽으로 꼬리실을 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실을 여기서 잘라주시면 되고요. 저 안에다가 숨긴 채로 꼬랑지 실은 잘라주시면 되고, 뒤에 보시면 이 자투리 실들이 남아있는데요. 이 자투리 실들은 요 끝에 부분에서 실들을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실은 정리를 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다가 꼬랑지 실들을 전부 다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모마일 단면 수세미는 끝이 났고요. 일반 실로 떴던 애도 예쁘죠. 얘를 잠깐 내려놓고 우리 수세미 실로 떴던 애 보시면, 이 수세미 실로 떴던 애들은요, 지금 두 겹을 떴기 때문에 두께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 아주 편한 형태의 단면 수세미가 됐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요, 카모마일 단면 수세미는 완료가 됐고요. 제 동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또 다른 동영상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